우와.
맛있게 익었어요.
아, 돌돌 말아서.
드셔보세요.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써시면은 이렇게 채 썰어지거든요.
오,
김밥 재료를 다 준비해 오셨네.
그러니까요.
집에 있어요. 항상 늘. 그래서 조금 가져왔어요. 자, 이제 준비가 다 됐어요.
뭐,
이렇게 누르지 마시고 손으로 이렇게 약간 이렇게 펴주시면 돼요. 이거랑 같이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나만 드시고 하세요. 어서. 어차피 설거지는 하실 거고 오 분만 내서 일단 드시고 힘내서 하세요. 자, 이렇게 놓으시고,
음,
달걀 채로.
네, 그다음에 음,
이거를 말아서 이렇게 치는 거예요.
아, 처음 보셨어요?
자, 요거, 네, 자, 쏟아지는 거는 여기, 여기 놓지 마시고 이쪽으로.
어.
예, 왜냐하면 이렇게 말면서 쏟아지잖아요.
아,
그러니까 덩어리를 먼저 여기 내 앞쪽에다가 먼저 이렇게 놓으시고, 이렇게 제 칼이 없어가지고 저는 당근을 좀 많이 넣는 편이거든요.
음, 음, 여기,
당근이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몸에도 좋고. 근데 이게 지금 초록색이 없어가지고 좀 약간 그렇긴 한데 당근을 저는 많이 넣는 편이에요.
아, 당근 엄청 많이 들어간다. 네.
그리고 이거를
음, 어떻게 싸, 어떻게 싸지?
와우. 야,
돼요, 돼요. 자, 이거를 얘 눌러지니까 어차피 상관없어요. 자, 말겠습니다. 자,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바늘, 바늘.
김밥이 크게 있어야겠네.
네, 됐어요.
야,
잘 못하겠으면 김을 하나 더 대세요.
네네.
반을 여기, 여기 밑에다가 반을 더 대시고 하시면 돼요.
네.
속이 많아야 맛있어요.
그러니까요.
네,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겠네요.
주세요, 여기 파김치. 자, 다음.
또 다른 숟가락에 계속 못 와가지고, 예, 못 왔어.
어, 싫은 사람 파김치 먹고 한번 입김 한번 불어주세요.
어. <laughs> 선생님이 미리 보여주시는 거구나.
<laughs> 내가 싫어하는 사람.
아, 이렇게 참기름을 이렇게 바르시고요.
아, 야,
자르시면 돼요.
집에 가서 이거 찍은 거 보세요.
예. 아니, 이거는 요령을 잘 아직 몰라서 너무, 예, 다음 주에 못 나오니까
근데 많이 해보셔야 돼요.
음, 바쁘시구나.
너무 아쉬웠어요. 근데 선생님 이렇게 또 해주시네요.
음, 미리 이제.
이렇게.
<laughs> 와,
근데 지금
오,
이쁘다.
초록색이
와.
너무 이쁘다.
없어요.
왜 갖다 놓고 싶어.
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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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너무 이쁘게 나왔다.
그래서 하나씩 드세요.
예.
다 김치 올려서 드세요.
밥은 많이 안 들어가.
음. 선생님.